오늘은 이 차의 리뷰는 제가 어떤 분들한테, 어떤 특정한 성격을 가진 분들한테 헌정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이냐? 평소에 아, 저 사람은 겁 없이도 살 사람이야. 아, 저 사람은 화낼 줄을 몰라. 너무 좋은 사람이야. 너무 부드럽고 어, 너무 너그럽고 그리고 너무 그릇이 크고 품이 넓어서 저 사람 앞에서는 무슨 일을 해도 무슨 말을 해도 도무지 화를 낼 줄을 몰라. 너무 착한 사람이야. 이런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이 화를 낼 줄 몰라서 안 내겠습니까? 안에서는 막 부글부글 하지만 참으시는 겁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나이스한 태도를 유지하실 수 있는 것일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그런 분들에게 오늘 제가 이 차를 소개해드리고 싶고, 그리고 꼭 한번 타보셨으면 좋겠고, 이 차가 가지고 있는 어떤 성격을 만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리뷰해드릴 차 bmw m i사공i First Edition입니다. 제가 지금 컴포트 모드로 달리고 있는데요. 컴포트 모드로 달릴 때는 그냥 좀 뭐랄까 삼 점 영 리터 어, 육 기통 직렬 육 기통 엔진을 가지고 있고 삼백팔십칠 마력에 오십일 킬로그램미터의 힘을 내는, 그리고 뭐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하는데 걸리는 시간 사 점 삼 초 정도 걸리는 뭐 그런 차가 달리고 있구나, 이런 정도의 느낌입니다. 무슨 뜻이냐? 이런 소리를 들려주고요. 그리고 뭐 꽤나 빠릿빠릿하게 달릴 줄도 알고, 하지만 불편할 정도로 통통거리거나 어, 좀 너무 과하거나 뭐 그렇진 않아요. 이 차의 이름 제일 앞에 붙어있는 알파벳이 바로 M입니다, 여러분. M은 올해로 오십 주년을 맞이한 비엠더블유의 고성능 디비전이죠. 어, M이 들어가면 차의 성격이 사실은 살짝 좀 미쳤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되게 하드코어한 모델이고요. M이라는 알파벳이 일단 붙으면 그것은 트랙 머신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엠 투가 있었죠. 어, 제가 엠 투를 캘리포니아에서 라구나세카 트랙에서 어, 한번 몰아세운 적이 있는데, 몰아세우다가 밖으로 나갔던 적이 있어요. 이 트랙 밖으로 나가가지고 자갈 있는 데로 이렇게 쑥 들어간 적이 있는데, 한번 그런 경험을 하고 나면 다리가 좀 풀려가지고 잘 좀 못하게 되죠. 이게 쫄아가지고요. 트랙은 무서운 곳입니다, 여러분. 트랙은 숙달하러 가는 데지 뭐 기분 내러 가는 그런 곳은 아니에요. 하여간 엠 투는 그런 곳이 어울리는 차입니다. 뭐 엠 쓰리, 엠 포, 엠 파이브 다 마찬가지예요. 엠 에잇 제가 리뷰해드렸죠? 그 차도 무시무시한 차입니다. 짐승이에요. 그런데 어, 비엠더블유가 그냥 일반 모델과 짐승 같은 M 모델 사이에서 우리가 조금 기분 좋게 좀 달릴 수는 있지만 아, 너무 과하게 트랙 머신까지는 가지 말자, 어, 그런 마음으로 만든 모델들이 M 퍼포먼스 모델이라는 건데요. 엠 이사공 아이는 바로 그 퍼포먼스 모델입니다. 그래서 컴포트 모드로 달리면 되게 일상적으로 그냥 이렇게 달릴 수 있어요. 고성능 모델이지만 편하게 달릴 수 있는 거죠. 데일리요. 완전 데일리. 뭐 엠 투가 데일리가 아니냐, 뭐 그건 아닙니다만 그래도 훨씬 더 부드럽고 조금 편안하게, 마음상 편안하게 달릴 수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근데 그러다가 스포츠 모드로 바꾸잖아요. 살짝 좀 올라가죠. 살짝 올라가고 그때부터 이런 소리를 들려주는 거예요. 스포츠 플러스 모드로 가면 더 재미있는데 차가 더 긴장하기 시작합니다. kickdown을 하면 흥분하고요. 달려나가면 더 신나게 탈 수 있는 거예요. 이 차의 기어가 정말 빠르게 반응하기 때문에 들리세요?
이런 반응을 즐기면서 달릴 수 있는 겁니다. 스포츠나 스포츠 플러스 모드로 달리면 뭐 트랙에서 달리기에 전혀 무리가 없는 너무너무 재미있는 차가 될 거고요. 그리고 컴포트 모드로 달리면 또 일상적으로 재밌게 탈 수 있는 그런 차가 되는 거예요. 제가 일전에 오프닝에서 말씀드렸던 이유를 제가 아, 잘 아시겠죠? 이 차는 어, 평소에는 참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겁니다. 하지만 스포츠 모드나 스포츠 플러스 모드로 가면 그때 분노하고 화를 내고 내가 가지고 있는 캐릭터를 십 분 발산할 수 있는 그런 캐릭터를 가진 차라는 뜻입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일단 이 차를 좀 진정시켜 볼게요. 지금 여기 올림픽대로니까 트랙이 아니기 때문에 디자인부터 좀 말씀드릴까요? 이 차가 완전 풀 체인지가 되면서 옛날에 그 이 시리즈의 얼굴하고는 조금 다른 인상을 갖게 됐죠. 옛날 이 시리즈는 조금 더 뭐 싸나운 느낌이었어요. 엠 투 같은 차를 보시면요, 앞에 이렇게 좀 눈 사이가 요 여기 뭐라 그러죠? 어쨌든 여기가 더 뭔가 더 사나운 느낌이 났었고 전체적으로 볼륨도 조금 도톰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차의 얼굴은요, 엠 이사공 아이의 얼굴은 눈이 조금 더 작아졌죠? 그래픽해졌습니다. 뭔가 이 헤드램프의 모양, 엘이디의 불이 들어오는 그 모양으로 멋을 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 이 모양이 리어 램프 모양이랑 좀 호응을 합니다. 또 리어 램프는 면발광하는 엘이디죠. 그리고 요즘에 비엠더블유가 어, 램프를 바깥으로 입체적으로 빼는 디자인을 많이 하죠. 그래서 리어 램프도 보시면 빨간색의 그래픽이 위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빠지는 그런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되게 멋있는 모양을 하고 있어요. 이 모양 때문이라도 이 차의 어떤 매력을 어, 십 분 느낄 수 있는 그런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 차의 라디에이터 그릴은요, 필요할 땐 열렸다가 평상시에는 닫혀있는 그런 식의 어, 라디에이터 그릴을 가지고 있고요. 공기를 필요할 때만 받아들이고 평소에는 공기역학을 최적화하는 그런 디자인이겠죠. 어, 그렇게 하고 있고, 전체적으로 이 라디에이터 그릴과 헤드램프 그리고 이 아래쪽에 에어 댐들의 이런 디자인들이 되게 좀 유기적으로 호응하는 그런 꽉 짜여진 얼굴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이 전세대 엠 투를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이 차의 디자인이 바뀐 거를 보고 좀 많이들 실망하셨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 이게 순해졌으니까. 순해졌잖아요. 근데 이 차가 순한 차가 아니기 때문에 얼굴이 갑자기 순해지면 좀 섭섭한 느낌이 들지 않겠습니까? 아무래도 그러셨던 것 같아요. 하지만 디자인 전체적으로 좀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얼굴은 조금 그런 느낌이 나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정말 쿠페 정석에 가까운 그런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overhang은 짧고 보닛은 길고요. 그리고 이 차는 xDrive 사륜구동인데 어, 뒷부분이 좀 도톰하고 캐빈 부분이 뒤쪽으로 최대한 좀 뒤로 가 있기 때문에 후륜구동 베이스의 사륜구동이라는 느낌이 물씬 들죠. 달릴 줄 아는 차라는 뜻입니다. 실제로 그런 차고요. 그런 디자인이 밖에서 너무나 좀 어, 잘 드러나고, 그리고 재미있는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차체가 작기 때문에 이 시리즈는 bmw 되게 작은 모델이잖아요. 차체가 작기 때문에 최대한 선을 담백하게 썼어요. 제일 많이 그 점이 드러나는 부분이 바로 옆, 옆부분인데요. 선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물론 아, 앞 펜더, 뒷 펜더를 보시면 약간 볼록한 느낌이 들어서 볼륨이 들어서 약간 근육질의 느낌이 들긴 합니다만, 그것을 이어주고 있는 캐릭터 라인이 직선 하나이기 때문에 진짜 담백하고 깔끔한 느낌이 들죠. 달리는 속도감, 그런 것들이 물씬 느껴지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하지만 역시 그 힘을 어, 강조할 필요도 있기 때문에 펜더 부분이 도톰한 것처럼 엔진에도, 엔진에도 약간 파워돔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볼록하죠? 그리고 위에 선은 좀 선대로 잡혀 있습니다만 가운데가 이렇게 볼록하게 강조되어 있는 그런 면들을 햇빛 아래서 보시면 더 드라마틱하게 즐기실 수 있어요. 직렬 육 기통 삼 점 영 리터 엔진이 들어있다는 뜻입니다. 비엠더블유가 만드는 직렬 육 기통 엔진은 꼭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제가 여러 번 드린 적이 있는데요. 달릴 때도 제원을 보기 전에 그냥 달리는데 뭐 컴포트 모드로 시내를 달리든 약간 교외에서 스포츠 모드로 좀 빠르게 달리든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엔진이 좀 빨리 돌기 시작하면 너무 부드러운 거예요. 강력한데 부드러운 겁니다. 야, 이거 혹시 직렬 육 기통인가? 삼 점 영 리터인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제원을 보니까 역시나 어, 삼 점 영 리터 직렬 육 기통 엔진입니다. 이 차 이제 뭐 몇 년 안 남았죠. 이게 비엠더블유가 전기차만 생산하는 시간이 점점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그 전에 혹시나 여유가 되신다면 이 차를 경험해 보시는 것은 어, 너무나 좀 재미있는 경험이 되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육천구백이십만 원인데요. 만만한 가격은 아닙니다만 이 사이즈가 신나게 달리기에는 제일 좋은 사이즈입니다, 여러분. 물론 뭐 엠 쓰리, 엠 포, 엠 파이브 다 재밌습니다. 재밌는데 빨리 달린다는 건 다분히 개인적인 세계예요. 개인적인 세계고 개인적인 취향이고 취미입니다. 옆에 있는 사람도 어, 물론 뭐 재미를 느낄 수는 있겠죠. 우리가 트랙에서 프로 드라이버가 운전을 하고 조수석에서 택시 같은 거를 하니깐요. 그럴 때 이 사람이 운전을 어떻게 잘하고 그 안에서 실내에서 느낄 수 있는 어떤 역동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일상적으로 우리가 탈 때 내가 그렇게 빨리 달리고 싶지 않은데 운전석에 있는 사람이 막 너무 빨리 달리면 좀 짜증나고 울렁울렁하고 그렇잖아요. 어, 마음껏 달리려면 우리가 타임 어택을 하고 뭔가 기술을 숙성시키고 이러려면 혼자 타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 그 세계는 혼자 즐기는 세계가 맞습니다, 여러분. 어, 그렇기 때문에 원래 내가 운전하는 차가 있고 그 패밀리카가 있고 그리고 내가 좀 출퇴근용으로 좀 작은 차를 사고 싶은데 어, 물론 여, 그 작은 차에도 여러 가지 레인지가 있습니다. 어, 캐스퍼를 살 수도 있고 새로 나온 레이를 살 수도 있겠죠. 미니를 사실 수도 있고 미니 일렉트릭을 사실 수도 있고 그리고 뭐 많습니다. 많습니다만 좀 달리고 싶어. 내가 살아있다는 걸 <laughs> 운전을 통해서 느끼고 싶어. 내가 평소에는 밖으로 막 쏟아내는 사람이 아니지만 어떤 그런 기분, 나의 에너지 이런 것들을 차를 운전하면서 내가 해소하고 싶어. m i사공i 추천드리고 싶어요. 엠 투는 너무 세요. 엠 투는 그거는 진짜 주말마다 트랙에 가시거나 아니면 뭐 한 달에 한 번이라도 트랙에 가시면서 진짜 좀 기술을 연마하고 차랑 친해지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너무 좋은 차라고 생각을 해요. 엠 이사공아이는 그것보다는 조금 더 어, 현실 세계로 내려온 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이 선택할 수 있겠죠. 어, M의 입장에서는, bmw M의 입장에서는 시장을 확장하는 어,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차고요. 그리고 고객의 입장에서는 너무 센 차를 내가 그렇게까지 예산을 오버해가면서 그 차를 사야 돼? 그런 생각이 드실 때 그 밑에서 이 엠 이사공 아이가 씨 웃고 있는 거예요. 이건 어때? <laughs> 이 차는 어때? 라고 살짝 좀 꼬드기고 있는 거죠. 제가 마블 유니버스에서 그러니까 마크 러팔로를 제가 좋아해요. 마크 러팔로가 헐크가 이제 막 뉴욕 막 침공하고 막 이럴 때 첫 번째 어벤져스였던 것 같은데, 근데 너무 무시무시한 우주 괴물들이 막 이렇게 나오니까 헐크한테 또 좀 어떻게 좀 해봐 이렇게 얘기하죠. 너 이제 변신하려면 화가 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랬더니 헐크가 점점 몸이 커지고 막 옷이 찢어지면서 I'm always angry 이렇게 얘기하죠. 나는 항상 화가 나 있어. 근데 그거를 이게 억누르고 있었던 거예요. 사실은 늘 헐크 상태였던 거예요. 녹색 상태였던 건데 자기를 컨트롤할 수 있는 방법을 깨달은 거죠. 이 차를 운전할 때도 좀 비슷한 느낌으로 운전하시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평소에는 컴포트 모드로 십 분 즐기고 그렇게 하시다가 뭐 지금 되게 막히는 길인데요. 이럴 때는 뭐 에코 프로 모드 누르고 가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가시다가 조금 뚫리면 컴포트 모드를 편하게 가시다가, 그리고 이제 좀 달리고 싶은 뭐 winding이라거나 혹시나 뭐 트랙에 가신다거나 영종도에 있는 어, bmw 트랙에 가신다거나 이럴 때는 스포츠나 스포츠 플러스 모드를 진짜 재미있게 만끽할 수 있는 그런 차인 거죠. 인테리어는요, 사실은 에, 뭐 딱히 말씀드릴 필요가 없지 않을까? 비엠더블유를 아는 분들이라면 뭐 십 점 이오 인치 디스플레이 있고 십이 점 오 인치 앞에 디스플레이 있고 뭐 이런 레이아웃 자체가 bmw 전매 특허고요. 너무 오랫동안 해온 어, 레이아웃이기 때문에 딱히 뭐 딱히 뭐 독특한 것은 없어요. 독특한 것은 없는데 약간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이 이상 뭐가 필요할까? 니네 왜 디자인 안 바꿔? 라고 조금 핀잔을 줄 수 있겠습니다만, 새로운 것 좀 보여주면 안 돼? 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 새로운 거는 뭐 이제 아이엑스라거나 이런 데서 보여주고 있죠. 그것도 뭐 거의 비슷해요. 비슷하지만 조금 더 세련된 느낌이 들죠. 뭐 그런 인테리어 언어 그대로 쓰고 있고요. 곳곳에 M이라는 단서들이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에도 M, 어, 이런 시, 안전벨트에도 M 들어가 있고, 이 도어에도요 여기 M 컬러들이 들어가 있어요. 약간 데코로 들어가 있습니다. 어, 불이 들어오면 여기가, 여기도 약간 좀 조명이 밝혀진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이 도어 스텝에도 M, 카페트에도 M 이렇게 다 있어요. 앞에도 M, 옆에도 M, 뒤에도 M이라는 정체성을 사실 뭐 강조하면 강조할수록 약간 뭐 오너만 알아보는 그런 재미있는 디테일인 거죠. 약간 정체성을 강조할 수 있는 그런 디테일들은 뭐 언제나 좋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저, 제가 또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요, 이 M steering wheel이에요. 되게 도톰한 원형 스티어링 휠. 이게 좀 더 본질에 가까운 느낌이 좀 들기도 하고요. 뭐랄까 이 손에 딱 쥐었을 때의 느낌이 되게 도톰하고 꽉 차는 게 좋습니다. 이런 것들도 좀 같이 느껴보셨으면 좋겠고, 의외로 수납 공간이 널널해서 여기에 지금 제 텀블러 이게 들어있는데 그냥 이렇게 턱 놓으면 돼요. 아마 일 점 오 리터도 들어갈 것 같은데 어, 넉넉하게 쓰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이 버킷 시트도 좋습니다. M이라고 써있죠? <laughs> 이 버킷 시트, bmw bucket 시트 되게 잘 만들어요. 되게 잘 만들어서 이것은 뭐 그냥 이대로 앉아서 장거리 가도 피로감이 훨씬 좀 덜할 것 같고, 그리고 트랙에서는 확실하게 옆구리를 지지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겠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완성도가 되게 높은 차예요. 비엠더블유는 되게 이상한 회사예요, 여러분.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고 싶은 주제인데요. 비엠더블유는 조금 이상한 회사입니다. 왜냐하면 이 회사는 안주하지를 않아요. 어, 인테리어 다 똑같다고 <laughs> 인테리어 이렇게 다 똑같다고 해놓고 안주하지 않는다고 하면 약간 좀 아이러니합니다만, 뭐 인테리어는 안주하는 것 같아요. 근데 어, 회사 전체는, 회사 자체는 안주를 모르는 회사예요. 달리기에 대한 집착, 어, 그것을 놓지 않고, 그리고 어떤 뭐라고 할까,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성격, 그것도 절대 놓지 않으면서 계속 뭔가를 새로운 세계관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냥 이 시리즈가 있고 엠 투가 있고 엠 이사공 아이가 있고 M이라는 디비전 안에서 뭔가 또 다른 세계관을 만들어내고, 그리고 디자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에 칠 시리즈 나온 거 있죠? 아이 세븐 나온 거 있죠? 그것도 사실 기함의 디자인 언어를 완전히 허물어버리고 새로 쌓아 올린 그런 기함이거든요. 기함부터 그렇게 내려오기 시작하면 이제 기함 이후의 차들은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또 어마어마한 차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런 재미가 있고요. 또 그거 있죠. 라디에이터 그릴도 이게 kidney grille이라는 거를 절대 놓지 않으면서 가로로 긴 그릴을 가지고 있다가 갑자기 세로로 막 우리가 엄청나게 놀렸던 그 그릴을 만들었지만 그것도 완성도가 있는 애초에 디자인이고 그래픽이기 때문에 그냥 멋있어 보입니다. 엠포 사 시리즈 멋있잖아요. 이런 점에서 비엠더블유가 만든 차들을 보실 때는 아, 이 사람들이 어떻게 계속 어, 스스로 쌓아 올린 것들을 무너뜨리면서 다시 새로운 것들을 쌓아 올리는가, 이것을 보는 게 비엠더블유를 감상하는 되게 중요한 관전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어, 엠 이사공 아이를 타면서도 제가 그런 걸 너무 많이 느꼈고요. 어, 이 차는 뭐 fun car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데일리 카로도 너무나 손색이 없고, 어, 패밀리 카로 쓰기에는 무리가 있어요. 무리가 있습니다. 혼자 혹은 뭐 둘이서 재미있게 탈 수 있는 그런 차입니다. 하지만 이 사이즈에서 이렇게 재미있게 탈 수 있는 차는 어, M밖에 없어요. bmw M밖에 없습니다. 다른 차들이 있습니다만 생-, 성격이 조금 다르고요. 거기도 나름의 재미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엠 이사공 아이의 직렬 육 기통 엔진의 힘, 부드러움, 어, 그리고 정말 성숙한 완성도, 그리고 이걸 달릴 때 bmw 특유의 면도날 같은, 어, 코너링, 어, 스티어링 휠의 움직임, 다음에 무게 배분, 자동차라는 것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아주 근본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어, 물리적인 세팅, 그런 것들을 아, 이 차에서만큼 만끽할 수 있는 차가 또 있을까? 어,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자꾸만, 자꾸만 도전하고 싶은 마음이 들게 만들어요. 그것은, 이런 기분은 비엠더블유가 되게 좀, 어, 되게 유니크하고 거의 유일하게 자극하는 어떤 감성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호의가 계속되면 약간 호구인 줄 알죠? 둘리인 줄 알죠? 뭐 이것도 약간 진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가끔은 정말 좀 또렷하고 정확한 목소리로 내 기분이 어떤지, 그리고 내 안에 어떤 에너지가 있는지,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게 뭐고 내가 어디까지 할 수 있는지를 조금 보여줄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성격을 가지고 충실한 실력과 이미 완성되어 있는 어떤 캐릭터를 가지고 그것을 계속 좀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차, 오늘 시승하고 있는 바로 이 차, 어, bmw m i사공i xDrive였습니다. 저희는 곧 더 재미있는 자동차 이야기로 빨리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시간이 소중한 우리를 위한 취향 공동체 더파크 정우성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